14. 이스라엘 왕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의 이인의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위에 나아갈 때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요아 단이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아 부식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 조상 타입과는 같이 아니하였으며 그 부친 요아스 행한대로 다 행하였어도 산당을 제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나라가 그 선의 국계 섬에 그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합니다. 본 여와께서 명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인하여 아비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비로 인하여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영국에서 애동사람 일만을 죽이고, 또 셀라를 쳐서 취하고, 이름을 역도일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예우의 손자 여호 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여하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여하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이도 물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 삼아 궁에나 거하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로 더불어 유다의 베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베세메스에서 아하시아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그란 문에서부터 성모 등이 문까지 사백 그 빛을 허고또여호와 이종과 왕궁 국간에 있는 금은과 모든 기명을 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족과그 권력과 또 유다왕 아마샤와 서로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하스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여러 보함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여호 아하스의 아들 요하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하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남은 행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저를 모반한 고로 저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모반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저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 열조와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니라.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로그 부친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을 삼으니 때에 나이 16세라. 아마샤가 그 열조와 함께 잔 후에 아사랴가엘스을 건축하 유다에 돌렸더라. 유다 왕요아의아들 아마시아 15년에 이스라엘 왕 요아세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을 위해 있으며 여호와 보시 계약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한 드바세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종가드헤벨 아미데아들 선지자 요나로 하신 말씀과 같이 여러 곳암 이스라엘 이 지경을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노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도말하여 천하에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여호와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여로보암이 남은 사족과 모든 행한 일과 그 권력으로 싸운 일과 담의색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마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이 그 열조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